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바람도 서늘서늘하게 불어서 밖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굉장히 깨끗하고 이쁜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0년 3월에 등록된 2020년식으로 나온 모델로서 이 차량은 보증도 많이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정말 깔끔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장은 검정색인데요. 유리막 코팅 해놨기 때문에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휠 복원도 말끔하게 끝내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초코 브라운 시트로서 정말 이쁜 시트로 준비를 했고요. 검정 시트가 이제 싫증 나시거나 많이 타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의 변화를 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초코 브라운 시트 한번 타보시면 정말 매력적이고 고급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0년 3월에 등록된 차량으로서 보이는 것과 같이 엔진룸 보이지 않는 곳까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하늘까지 전부 다 비칠 정도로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네, 유리막 코팅까지 해놨습니다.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네, full LED 라이트는 물론이거니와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마크 있고요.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차량 번호는 1079-4656, 차량 번호 4656번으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네, 이렇게 검정 외장에 유리막 코팅이 올라가 있으니까 정말 빛이 많이 나는 차량입니다. 휠복원 서비스 당연히 해놨습니다. 깨끗한 차량이고요. 타이어는 65%, 70% 이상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그냥 교환 없이 타셔도 무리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뒤 범퍼 단차 없는 차량이고요. 뒤에서 보셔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은 매입 잡지도 판매하지도 않습니다. 네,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기 위해 친필로 서명해드리고 약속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보셔도 되시고요. 탁송 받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자식 사륜 H트랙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트렁크 속 안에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크롬 몰딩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럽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차량 G90을 함께 만나보고 계신데요. 정말 그 중에서도 으뜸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외판 단순 교환 두 개가 있습니다. 보조석 앞문과 뒷문 단순 교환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다른 곳은 교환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안쪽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 들어가시기 전에 고스트 도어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고스트 도어 잘 작동하고요. 뒤에 쪽도 네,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속 안에 한번 보실 텐데요. 속 안에는 네, 정말 이쁩니다. 초코 브라운의 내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검정 시트보다 관리도 의외로 더욱 편하시고요. 다른 색상의 시트보다 가장 관리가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팔걸이 쪽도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돼 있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지금은 낮이라서 ambient light가 조금 흐린데 ambient light까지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보시면 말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인데 옆에 쪽에 파이핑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머리받이에도 이렇게 제네시스 마크로 파이핑 되어 있고요. 그리고 22가지 허리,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까지 가능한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장착되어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는 기본이고 paddle shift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수동 모드로도 조작이 가능하고요. 핸들 상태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walk-in 시트라든지 보조석 시트까지 말끔한 차량이고요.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쪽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천정까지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웨이드 재질이라서 훨씬 더 고급스러운 면모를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방음에도 효과적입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120만원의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하고 이쪽에 보시면 10만 1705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엔진과 미션 포함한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side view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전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은 물론이거니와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12.3인치의 터치스크린까지 가능한 대화면 내비 있고요. 후방 카메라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네, 파리 한 마리나 개미 한 마리가 지나가는 것까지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선명한 화질이고요. 밑에 쪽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나 dual full auto 에어컨, 공조장치, 네, full auto 히터까지 장착돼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이나 주차 모드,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장착돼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닫아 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위에 쪽까지 설명을 깜빡하고 안 드렸는데요. 리어 우드, 네, 진짜 나무로 되어 있어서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고급스러운 차량을 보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DIS 마련되어 있고요. 열선과 통풍 시트 양쪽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열선 핸들과 뒷좌석 커튼 버튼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커튼도 잘 올라가고 잘 내려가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차량을 얼마나 보관을 잘 해놨는지 차량 키도 스마트 키 2개와 카드키 하나 해서 총 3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족함 없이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쪽에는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의 시동이나 공조장치를 핸드폰 어플로서 원격으로 조종하면서 에어컨이나 히터를 조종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뒤쪽으로 넘어왔는데요. 뒤쪽에는 이중 차음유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음에도 굉장히 효과적인 차량이면서요. 그리고 이렇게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 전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을 제외하고서도 차량의 이 유리가 틴팅 글라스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안에서 밖은 잘 보입니다. 시인성이 좋고요. 밖에서 안은 잘 안 보이게 프라이버시가 존중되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후드와 함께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걸이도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멀리서도 보시면 진짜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한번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입니다. 위쪽에 파이핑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조석 뒤쪽도 한번 만나보시면 깨끗하고요. 보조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함께 팔걸이 쪽 깨끗합니다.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 네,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네, 근데 거울에 이렇게 보호 필름까지 아직 제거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리고요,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에만 퍼스트 클래스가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 최고급 G90에도 퍼스트 클래스가 존재합니다. 네, 팔걸이 쪽도 한번 열어보시면 USB 단자 마련되어 있고요. 뒤쪽에서도 퍼스트 클래스답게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네, 이렇게 시트 보시면 한 10에서 15cm 정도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더욱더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도록 등받이까지 조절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위에 쪽에 보시면 DIS 장착되어 있고요. DIS는 이 뒤쪽에 양쪽에 모니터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모니터, 네, 여기 액정까지 아직 액정에 스티커까지 띄지 않았는데요. 제가 그냥 띄워보겠습니다. 네, 저도 처음 띄워봤기 때문에 띄워봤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와 양쪽에 통풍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 있습니다. 하고 풀 오토 에어컨과 히터, 네, 조절할 수 있고요. 이쪽에는 액정이 나옵니다. 이렇게 액정이 나오고 풀 오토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 쪽에는 자리 공간을 놀리지 않고 컵홀더가 마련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리하게 독립적인 공간에서 뒷좌석에서도 고급스럽게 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2열 송풍구라든지 B열 송풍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쪽에서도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 만끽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고급스러우면서도 정말 이쁜 초코 브라운의 내장, 거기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0년 3월식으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대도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20년식의 이 가격대는 만나보시기가 힘드실 거라고 알고 있고요. 좋은 가격이니까 좋은 분이 가져가시면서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만 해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관리하고 있는 차량으로서 뿌듯하게 가지고 온 차량이니까요. 많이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특 A급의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는 차량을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기 전에요. 매일 오전 8시에 한 대와 오후 6시 30분에 한 대, 총 2대씩의 차량을 시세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정말 엄선하고 엄선된 꼼꼼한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으로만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2020년 3월에 등록된 20년식으로 나온 모델로서 단순 교환은 두 개가 있는 차량입니다. 보조석 앞뒷문 단순 교환 두 개 있고요. 다른 곳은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10만 킬로를 주행했기 때문에 보증도 2만 킬로가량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깨끗하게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빛이 많이 나는 차량이고요. 휠복원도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실 수 있도록 엔진 오일과 항균 필터도 교환하면서 점검까지 꼼꼼히 봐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실내 색상은 초코 브라운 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굉장히 이쁜 내장 색상이고요. 검정 시트나 다른 시트들이 질리시거나 관리가 힘드셨다 하셨다면 바로 이 초코 브라운 내장을 선택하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네, 300만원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네, 비행기에 퍼스트 클래스가 있다면 제네시스 G90에는 이 뒷좌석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가 있습니다. 정말 고급스러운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20년식에 10만 킬로 4,890 전국 최저가를 약속드리고 있고요. 많이 많이 봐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받고 있는 번호고요. 저 혼자 직접 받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꼼꼼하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고요. 구독이랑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